이러다 다 들어. 오늘은 유대교의 성서 중 하나인 탈무드로 여기서 나오는 명언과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무드는 유대인의 율법, 윤리, 역사, 철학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희생 없이 승리는 없다. 피할 수 없는 희생이 없이 어떤 큰 성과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시작하는 것이다. 어떤 일이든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성공의 비밀은 올바른 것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것을 올바르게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것을 남에게 가르치기 전에 스스로 익히라. 남에게 가르치기 전에 자신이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라는 뜻입니다. 알지 못하는 것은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 자신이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그에 대해서 배우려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언제나 새로운 것을 배우자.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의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 다른 사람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이 인간다움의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자비는 인간의 가장 큰 미덕이다. 자비는 인간이 가져야 할 가장 큰 미덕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자신이 바라는 것을 남에게도 허락하라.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바라는 것을 허용하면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의견은 자유이나 결과는 책임져야 한다. 자신의 의견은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그에 따른 결과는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근면은 복의 어머니이다. 노력하고 꾸준히 일하면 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눈을 감지 않으면 꿈을 꾸지 못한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실현하려면 비록 현재 상황이 어려워도 꿈을 간직하고 그에 대해 행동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인내는 모든 것을 이긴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인내를 가지고 참고 노력하면 그것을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생명을 존중하라. 생명은 귀중한 것이며 인간의 존엄성을 보호하기 위해 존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참을성 있는 자는 모든 것을 이긴다. 어떤 상황에서도 참을성 있게 대처하면 결국 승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식을 가진 자는 권력을 가진다. 지식은 인간에게 권력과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도구이며 계속해서 배움으로써 권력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바른 길을 가는 자는 걸음이 무거워도 차라리 걷자. 바른 길을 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변하기 마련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므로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은 세상을 바꾸는 것이다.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면 주변 환경도 바뀌어 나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존경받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을 존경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가지면 그에 대한 보답으로 존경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선 꿈을 꿔야 한다. 자신이 원하는 꿈을 가지고 그에 대해 열심히 생각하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을 돕는 것은 자신도 돕는 것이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그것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보람을 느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이다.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은 사랑이며 사랑이 인간의 가장 큰 힘이 된다는 뜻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인다면 길은 반드시 이어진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가능한 한 쉽게 생각하자. 문제를 해결할 때 복잡하게 생각하기보다 간단한 해결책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는 뜻입니다. 성공은 준비와 기회가 만나는 것이다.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그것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창조적인 삶을 살자. 창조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면 고치고 부족한 것을 보면 채우자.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고 개선하며 부족한 것을 채워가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자는 뜻입니다. 자신의 성공을 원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성공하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게 된다면 그것이 자신의 성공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고민하며 인생을 보내기보다는 행동하여 실패하자. 고민만 하면서 끝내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강한 사람은 누구보다 참을성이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심을 가지고 참을성 있게 노력하면 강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경쟁자다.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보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자신과 경쟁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실패를 경험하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으며 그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늘 자신을 발전시키려 노력하자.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자신의 마음을 열어주는 열쇠이다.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자신의 마음이 더욱 넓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성공의 비결은 계속해서 노력하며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힘든 시간일수록 굳건한 결심으로 승리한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더욱 굳건한 결심으로 노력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신을 믿어야 다른 사람도 자신을 믿을 수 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도 자신을 믿어주지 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